여름아, 잘했어. 여름아, 여름아, 여름아 이리 봐. 여름아. <laughs> 이름 부른다. 여름아, 여름아 봐봐봐, 졸지 말고. 다시. 여름아. <laughs> 잘한다. 가라 봤지? 봤지? 아, 아파 아파. 그러지 마. 가리 봤지? 가리도 할 수 있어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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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봐봐봐. 여름아. <laughs> 안녕, 잘 자, 여름이.
여름아, 오늘 엄마가 여름아 하니까 꼬리 흔들었다면서.
네.
아빠한테 대줄래?
아빠 해주세요.
여름아. 조금 움직였다.
응.
여름아.
누워있을 때 해야지 될 것 같아요.
에이, 망했네. <laughs> 야, 아빠한테도 좀 보여주라. 여름아.
맞아.
응. 여름아. 야, 아, 부르니까 또 먹이를 줘가지고 오네. 꼬리 흔들어봐. 여름아. 응? 여름아. 꼬리 좀 흔들어주라. 응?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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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에. 아빠는 실패, 엄마는 성공. 마지막 한 번. 여름아.
네?
조금. 여름아. <laughs> 여름아. <laughs> 그렇게 반응해?
여름아.
어. <laughs> 엄마 말 잘 듣네. 아빠는 엄마 말 안 듣는데. 우리 여름이, 아이고 귀여워.
잘했어.